할부를 여러분들께서 직접 조회하셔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드려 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딜러를 통하게 되면 금리가 소개비가 들어가고 대리점에 대한 수수료가 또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거친단 말이죠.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캐피탈사를 직접 이용하게 되시면 할부 금리가 그만큼 낮아질 수 있습니다. 인터넷에 KB캐피탈이나 현대캐피탈 등으로 할부 조회를 직접 하시게 되시면요, 요즘에 가뜩이나 높아진 금리를 조금이나마 낮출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해당 상사, 해당 딜러에게 구매를 하실 거라고 한다면은 저 여기 캐피탈에서 이 금리 받았어요, 여길로 진행해 주세요 라고 말씀을 해주시고 다른 쪽으로는 안 넘어가시는 쪽으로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금리에서 더 떨어질 수 있나요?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겠죠. 물어보시고 1%든 2%든 여러분들께서 받았던 그 금리보다 조금이라도 낮출 수 있다면 더 좋은 구매 방법이 될 수 있겠지만, 웬만하면은 여러분들께서 직접 다이렉트로 받으신 금리가 가장 최적화된 금리가 아닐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